영상 시작에 앞서 시간 없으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이어가 보자면 아이패드 에어는 엠 일 칩이 탑재되면서 프로 모델 못지않은 성능을 보여줍니다. 가격은 더 저렴하면서도 영상 감상, 필기, 문서 작업 등 대부분의 기능은 충분히 소화합니다. 무게도 가볍고 색상도 다양해서 학생, 직장인, 크리에이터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모델이에요. 애플 펜슬 이 세대도 지원해서 필기나 그림 그리기도 가능합니다. 에어 모델 역시 카드 혜택 적용하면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되며 공식 판매처 중 일부에서 카드 할인 적용 시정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어요. 댓글란 참고해주세요. 모델별로 카드 혜택을 적용하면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 가능하고요. 정품 보장되는 안전한 판매처를 통해 배송도 빠릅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